우리 인생은 테스트의 연속입니다. 학생들은 퀴즈, midterm, final 계속 봐야 되고요. 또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얻으려면은 드라이빙 테스트를 또 봐야 되고, 또 직장에 들어가려면 그 직장 인터뷰 테스트를 봐야 되고, 각종 라이센스를 얻으려면은 역시 테스트를 봐야 됩니다. 테스트는 패스 아니면 페일을 결정하기 때문에 항상 테스트는 무슨 종류의 테스트든지 항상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테스트를 좀 피해갈 수 있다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인생 가운데 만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테스트들 가운데 가장 부담되는 테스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 테스트의 내용은 100세에 얻은 아들을 불에 태워서 번제 제물로 바쳐라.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테스트입니다. 상식적으로 이 테스트는 make sense가 되지 않습니다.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이 테스트, 100세에 얻은 아들을 번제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이 테스트를 역사적인 실제 사건으로 생각하지 않고 동화 속의 이야기 정도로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부터 받았던 이 테스트는 historical fact, historical fact, 역사적인 사실, 실제 사건이었습니다. 자, 우리 자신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자, 이것을 제3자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아, 그럴 수도 야, 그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자신이 아브라함의 입장에 들어가서 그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아브라함이 받았던 이 테스트가 얼마나 엄청난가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모두가 제3자 입장에서 어바웃 아브라함 테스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한번 거기에 한번 이렇게 들어가서 아브라함 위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테스트를 직접 받는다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아브라함 이 테스트를 받는 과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들이 발견됩니다. 그 메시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각종 다양한 그 테스트들이 있는데 그 테스트들을 패스하는 그런 이 토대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읽었던 1절 2절 말씀을 잠깐 보시면요. 1절 2절 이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테스트, 100세 얻은 아들을 번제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그 테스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성경에는 이 테스트와 종종 혼동되는 개념이 또 하나 있는데 temptation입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에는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temptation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temptation은 누가 가져다 주느냐? 사탄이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을 하고 배가 무척 고픈 그때에 사탄이 접근을 해서 돌들을 들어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리고 높은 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경배해봐라 하면서 temptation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단이 예수님에게 temptation을 준 그 목적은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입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temptation도 역시 그 목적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입니다. 반면에 테스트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테스트를 주는 그 목적, 이 목적은 아브라함의 테스트 과정을 쭉 오늘 살펴보면서 마지막에 가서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테스트를 주시는지 마지막에 가서 한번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세 얻은 아들을 불에 태워서 번제 제물로 바치라고는 하나님의 테스트를 받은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떨까? 저는 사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상당히 먹먹했어요. 저는 아브라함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고요. 제가 직접 아브라함 속에 들어가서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사실 먹먹했어요. 아침까지도 와가지고 그냥 멍해요. 이거를 어떻게 <laughs> 소화를 할 수 있나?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너 자식, 너 두 딸 있지? 그 두 딸 중에 첫째 딸 있잖아. 그 첫째 딸 불에 태워서 제물로 나에게 바쳐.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이 테스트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살이 떨리죠. 뼛속까지 고통이 찾아오고요. 말로 표현할 수 없잖아요. 부모 마음은 자녀가 조금만 아파도 안타깝죠. 근데 그 자녀를 불에 태워서 번제로, 그리고 칼로 찔러서 아버지가 직접 죽여야 되는 이런 테스트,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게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아버지를 이 성경 스토리 말고 어디서 들은 적도 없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테스트에 대해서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 그리고 아들 이삭과 함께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서 하나님이 지시할 곳으로 출발해 갔습니다.
자, 그곳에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또 나무를 올려놓고 그 위에 아들 이삭을 묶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칼로 이제 찌르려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 갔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이 되어서 우리의 자녀를, 우리 아들과 딸을 그 제단 나무에 올려놓고 칼로 이제 찔러서 그 자녀를 죽이고 불에 태워서 제물로 바치려고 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인류 아버지들 가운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아버지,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했어요. He did. 했어요. 여기서 제기되는 질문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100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요구한다고 번제 제물로 죽여서 드릴 그 시도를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 시도를 하려고 했을까? 도대체 아브라함 속에 뭐가 있기에 아브라함은 이런 시도를 감히 시행하려고 했을까? 여기에 대한 대답 성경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5절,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집을 떠난 지 약 3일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지시한 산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우리 아이와 함께, 즉 아들 이삭과 함께 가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그 말은 아들 이삭을 번제 제물로 죽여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돌아올 때 나 혼자 오는 게 아니고 함께 우리 아들 이삭과 함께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말을 합니다. 아들을 번제 제물로 죽여서 바쳤는데 어떻게 돌아올 때 같이 돌아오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는지 그 배경 또한 오늘 본문 가운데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자신이 제물로 드려지는지도 모르고 아버지 따라갔어요. 이삭은 그 번제단 앞 그 산 기슭까지 따라갔어요. 그래서 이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물어요. 아빠, 아빠, 제사 드릴 때 드려야 되는 번제 제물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 물었습니다. 아들의 질문에 대한 아버지 아브라함의 대답이 8절 끝부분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이 아들에게 이 대답을 해줬는데 실제 상황이 벌어졌어요. 실제 상황이 일어났어요. 제단 위에 있는 아들 이삭의 칼로 이제 찌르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손대지 마. 네 아들 이삭에게 절대 손대지 마. 그 몸에서 칼 대지 마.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들어보니까 뿔이 덤풀에 이게 엉켜서 허우적거리는 숫양 한 마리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숫양을 잡아서 번제 제물로 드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준비하였던 제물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질문이 제기되죠. 어떻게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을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떻게 알게 된 거죠? 어떻게 알게 된 거죠? 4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고 언약을 해 주셨는데 세월이 지나도 자녀가 태어날 어떤 사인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냥 마음을 포기하고 자기 집에 있던 종들 가운데 엘리에셀이라는 종을 그 집안의 상속자로 삼으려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아니야, 아니야, 엘리에셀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야, 네 몸에서 날 자라야 너의 상속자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의 몸, 즉 사라의 부인 사라의 몸에서 날 그 아이가 바로 지금 제물로 바쳐야 되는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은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언약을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이 말씀을 믿었어요. 바로 이 말씀을 믿었어요. 네 몸에서 난 독자 아들 이삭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는 하나님의 이 커버넌트를 아브라함이 그대로 믿었어요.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 말씀을 믿고 나니까 이 아들이, 내 아들이 지금 번제 제물로 드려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리실 것을 he believed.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거예요. 자, 이 사실을 히브리서 말씀이 확인해 줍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 19절 제가 현대인 버전으로 좀 실어봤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습니다. 그는 많은 후손을 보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인데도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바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까지도 다시 살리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성령 하나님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런 시도를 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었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어린 양을 준비할 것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 있었는지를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기록하게 하였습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그 아브라함의 행동의 비밀은 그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를 패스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양한 상황으로 하나님의 테스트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받아왔고 지금 받고 있고 또 앞으로도 받게 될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귀중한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놓고 하나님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귀중한 건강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놓고 하나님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물질을, 또 어떤 사람은 삶의 priority를 놓고 이걸 어디에다가 우선순위를 둘 것인지 놓고 하나님 지금 테스트를 주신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으로 그 테스트를 받았든지 우리가 그 테스트를 패스할 수 있는 길은, 가장 확실한 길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확고하게 가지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보니까 현실적으로 손해가 지금 예상이 돼요. 현실적인 손해가 예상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확고한 그 믿음이 현실적으로 분명히 손해가 눈에 보이는데도 그 현실적인 손해 계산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방식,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가치를 추구할 수 있는 그 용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결단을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가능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손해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알면서도 선택하지 않으면 그 인생이 점점 점점 무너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현실적인 손해를 기꺼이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주어가 되어 주셔서 그 인생을 점점 든든하게 세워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일은 우리의 의지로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의 의지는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현실적인 손해를 보면서도 그거를 뿌리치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간다는 것은 우리의 will 가지고는 이건 임파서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의 지정의 인격을 dominate 해줄 때 인격을 지배해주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믿는 믿음이 우리의 인격을 지배해주고 우리의 인격을 뒤에서 막 움직여줄 때에 현실적인 손해가 뻔히 다 보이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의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goodness, 선이거든요. 우리가 목표 삼는 게 바로 그 길이거든요. 그 마지막 포인트 가기 전에는 이 과정에서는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 그 마지막 포인트 가면은 그때는 결정이 돼요. 거기에 기다리고 있는 건 여호와의 영광. 우리에게는 goodness, 선으로 다가오는 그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따라 현실적인 손해가 눈에 뻔히 보이는 줄 알면서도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줄 아는, 세상에서는 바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나 소중한 인생의 길을 가는 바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원더풀 크리스천 아니겠습니까? 세상을 그냥 압도할 수 있는 그 삐까번쩍한 것으로 와우 하는 그런 가치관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믿는 그 믿음이 그 엄청난 품격 때문에 세상을 압도하고도 남을 만큼의 엄청난 여호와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 크리스천 라이프, 부족하지만 그 길을 가고 싶은 거지. 자, 이제 하나님 주신, 아브라함에 주신 테스트의 목적이 무엇인지 이제 마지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막 이삭을 찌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급하게 부르면서 스탑 시켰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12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막 이제 아들 이삭의 칼을 찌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멈추게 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꼭 확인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독자라도 아낌없이 제물로 바치는 거 보니까 이제야 내가 내 독자보다 나를 더 귀중히 여기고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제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손대지, 몸에 절대 손대지 마. 테스트는 하나님이 가장 귀한 분임을 깨닫게 하여서 믿는 자들의 믿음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100세에 얻으면서 온 마음이 이삭에게 다 빼앗겨 버렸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보다 이삭이 더 귀중한 존재로 여겨졌고 하나님보다 이삭에게 더 마음을 빼앗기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런 마음을 아시고 아브라함의 마음을 원래 질서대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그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이 엄청난 테스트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어떤 것에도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겨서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 어떤 것에도.
그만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위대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보다 다른 대상을 더욱 귀히 여기며 다른 대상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우리는 통제해야 돼요. 허용하면 안 되고 컨트롤해야 돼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3년에 걸쳐서 최후의 만찬 그림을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가까운 친구에게 한번 evaluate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그림 속의 잔이 너무 사실적으로 잘 그려져서 너무 훌륭해서 내가 눈을 뗄 수 없다, 그러면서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 친구의 말을 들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하는 말이 붓을 들고 그 친구가 칭찬한 잔에다가 쫙 그냥 <laughs> 그으면서 한 말이, 어떠한 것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시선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어떠한 것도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의 시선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말을 친구에게 남겼다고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길 대상은 지구촌 가운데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보다 더 크고 위대한 희생을 해 주신 존재는 없습니다. 이 지구촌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금보다 더 귀하고요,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하고요, 캐시보다 더 귀하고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보다 더 귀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더 귀하고, 우리의 비즈니스보다 더 귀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보다 더 귀하고, 모든 것들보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가장 가장 귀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금보다, 다이아몬드보다, 캐시보다, 자녀보다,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직장보다, 비즈니스보다, 취미 활동보다, 그 모든 것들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최고로 귀하게 여기십시오. 또한 하나님을 최고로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그 어떤 것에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를 패스, 패스, 패스. 하나님이 인정하는 well done, 정말 blessed한 라이프를 하나님이 살도록 개런티해 주실 것입니다.